안녕하세요. 엄마 힐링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은 팬톤에서 나온 사계절 색종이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색종이 미술놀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완성된 틀에 있는 이런 미술놀이는 조금 지양을 하는 편이긴 한데 유치원에서 받아온 이 팬톤 컬러 사계절 색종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사계절인데 흔히 생각하시는 그 퍼스널 컬러랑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겨울 쿨 톤, 봄 웜 톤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모양에 따라 아이들이 형태를 연상하고 놀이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가위질로 하면은 모든 것을 다 가위로 잘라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이를 오리면서 소근육 발달도 되고, 그러면 아이들이 소근육 발달이 되면서 뇌 영역도 같이 발달을 할 수 있거든요. 다양하게 놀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보면서 이게 대칭이구나라는 것도 아이들이 배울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팬톤 컬러 굉장히 고급스럽고 돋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은은하게 파스텔이라는 재료와 함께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